안녕하세요. 골프훈련소 김석민 프로입니다. 자, 좀 간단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티를 꼽는데 약간 좀 간지나게 좀 꽂는 방법을 좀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실제로 필드에서 많이 본 모습들인데 어떤 모습이었냐면, 자, 첫 번째 이런 유형. 클럽을 땅에 던지고 쪼그려서 이렇게 꽂는 유형이 있어요. 이렇게 꽂는 유형이 있고, 두 번째는 자, 공을 어떻게 꽂냐. 자, 여기서 이렇게 해서 계속 옆에서 막 확인해. 꽂고 막 이러고 있어. 개미 잡는 것도 아니고 이거 아닙니다. 이렇게 꽂으면 정말 멋이 없습니다. 정말 초보자 같고 사람들이 다 우습게 생각합니다. 자, 멋있게 어떻게 꽂느냐면, 이 티를 내 검지와 가운데 손가락 사이 꽂아줍니다. 꽂아준 상태에서 공을 여기 이렇게 올려줍니다. 이 상태. 자, 이 상태에서 여기서 중요합니다. 약간 이 클럽의 각도를 살짝 우측 한시 방향으로 약간 이렇게 바깥쪽으로 좀 멋있게 좀 티를 먼저 싹 꽂아주고 또 멋있게 공을 몇 번 쫙 돌려줍니다. <laughs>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식으로. 이러면 여러분들은 좀 간지나게 티를 꽂을 수 있습니다. 네! 자, 지금까지 저 김석민 조교만의 티 멋있게 꽂는 꿀팁이었습니다. <laughs> 네, 이상 골프훈련소 김석민 프로였습니다. 유진아, 어디 보고 치면 돼요?
똑바로 보시면 됩니다.
똑바로 우측 벙커 넘어가나요?
아, 네, 그럼요.
그래서 우측 벙커 들어치겠습니다.